지난 첫 번째 강의에서 이제 요 성경 구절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27절을 조금 다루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우리가 이제 다른 부분으로 좀 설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성경이 쓰여질 당시에 신약 성경의 어휘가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소위 시장통에서 이해되어질 수 있는 언어로 사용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가페 언어가 고상한 언어고 필리오라고 하는 언어는 뭐 세속적인 언어다, 이렇게 구분했다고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 근데 왜 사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세 번이나 물으셨나라고 하는 그거는 여러 가지 해석적 상황을 우리가 야기할 수 있습니다. 누구로부터 여러분은 세 번이라고 하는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그 질문을 받아보게 되면 여러분이 기억을 못하거나 어떤 그 결정을 잘 못할 때 세 번을 묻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조금 속된 말로 표현을 하자면 말귀를 잘 알아듣지 못할 때 세 번을 묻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볼 때는 베드로가 소위 기독교 지도자로서 초대 기독교의 지도자로서 좀 적합하지 않은 그런 인물을 조금 묘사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조금 들죠. 이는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하지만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인치기 위해서 세 번을 강조했다, 그런 말도 있는데, 뭐 그런 것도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요한복음에 나타나 있는 베드로는 사실 조금 그 지도자로서 부적격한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세 번이나 좀 묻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제 이런 설명은 조금 우리가 대면에서 제가 좀 설명을 더 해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아무튼 이 성서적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독교 전통에 나타난 사랑의 견해인데, 이것은 고전적으로 어떤 형태로 조금 이 사랑에 대한 이해가 있었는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사랑의 어거스틴적 유형입니다. 어거스틴은 사랑에 대해서 기독교 전통의 입장에서 좀 대변을 해 주었는데, 아마 네 가지 것에 의해서 좀 설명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거스틴은 초대 기독교 발전에서 결정적인 요인으로 사랑의 개념을 전개해 왔습니다.
어거스틴은 삼위일체 사상에서 절대 사랑의 생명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롭고 그의 사랑을 그의 피조물에게 보여주시고 이 사랑을 통하여 피조물의 구속을 위해 아들을 이 땅에 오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친히 오셨다는 그 행위 자체는 사랑에 근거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라고 본 것이죠. 세 번째로 어거스틴의 유형의 사랑은 인격적이고 능동적이며 그리고 구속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구속적인 의미가 굉장히 많이 내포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인간을 사랑해서 인간을 구속하기 위해서 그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또 네 번째로 소위 어거스틴은 신플라톤주의 교리를 따릅니다. 그 플라톤의 그런 두 영역이 있는데 이데아의 사상, 영적인 사상이죠. 보이지 않는 영역인데 신플라톤주의는 그런 교리를 조금 주창하고 있는데 어거스틴은 그런 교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 교리에서 어거스틴은 하나님은 존재의 충만이시며 존재의 근거가 되시며 세계는 하나님의 존재에 참여하고 존재하는 체계들이라고 믿었습니다. 자, 일단 사랑의 어거스틴적 유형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구속적인 그런 사랑에 근거된 이해였다라고 하는 것을 조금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기독교 전통에 나타난 두 번째 고전적인 사랑의 이해는 프란시스코 유형의 사랑입니다. 많이 이제 들어보셨죠? 이 수도사였던 프란시스가 사실 이런 사랑을 몸소 실천했다라고 보는데, 이것은 조금 더 현재 우리가 바라볼 때 카톨릭적인 그런 사랑이라고 조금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사랑의 유형은 아시시의 프란시스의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 권리의 모든 형태들을 포기하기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영적인 생활을 좀먹게 하는 세상과의 모든 타협과도 구별하려고 시도하는 그런 사랑입니다. 이 유형은 마치 예수님께서 그는 머리 둘 곳도 없는 그분을 자선을 베풀기 위해 오셨고 그의 원수들을 위해 용서를 구하고 모든 특별한 권력과 상태를 거절하셨던 그분을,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와의 연합함으로써 살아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는 것, 이런 사랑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자선사업 또 뭐 구제하는 그와 같은 유형의 형태가 좀 프란시스코 유형의 사랑이라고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프란시스코 유형의 사랑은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를 포기하고 그리스도를 따라서 청빈한 생활을 하겠다라고 결심하는 형태의 사랑입니다. 우리 주위에 이런 류의 사랑을 많이 보고 있죠. 성 프란시스가 말했던 기도 제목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찬양을 많이 부르고 있겠죠. 평화를 구하는 기도가 이런 유형이라고 볼 수 있죠. 주여, 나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욕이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두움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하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그 기도, 이 기도대로 실천하고자 하는 것이 서구 전통 기독교 역사에 나타난 사랑의 유형입니다. 이게 뭐 좋다 나쁘다 우리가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유형을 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고 그리스도가 굶주리고 헐벗고 가난한 사람의 편에 섰던 것처럼 그런 사랑을 추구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이걸 곧 굳이 나쁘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 분이 계시죠. 알베르트 슈바이처입니다. 아프리카의 선교사로 헌신했던 신약학자이기도 했던 슈바이처의 사상이 이런 류의 사상이 아닐까. 자기의 모든 부귀, 명예 이런 것을 버리고 정말 낮고 천한 곳에 오셔서 섬기기 위해서 희생했던 이런 유형의 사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 사람을 더 좀 소개를 하자면 해외 봉사를 위해 한국을 찾았던 오스트리아 간호사 엠마 프라이징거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뭐 이와 같은 이 사람들이 대부분 사실은 프란시스코 유형의 사랑을 실천했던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왜 초기 자본가들은 이 프로테스탄트를 믿었을까라고 하는 막스 베버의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정신을 보면 이 카톨릭의 사상들이 상당히 요 프란시스코 유형의 상태라고 하는 것을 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막스 베버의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정신이라고 하는 책을 언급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오른바 사랑에 대한 기독교적 이해와 카톨릭의 사랑에 대한 이해를 조금 암시적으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좀 인용합니다. 막스 베버는 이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가톨릭과 프로테스탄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섞여 살고 있는 지방의 통계를 살펴보면 한 가지 현상이 눈에 띄게 나타나는데, 그것은 소위 부자라고 불리는 자본가와 기업가들, 특히 근대 기업의 숙련된 상급 노동자와 관리자 계급 대부분의 사람들이 프로테스탄트라는 점입니다. 중등교육에도 가톨릭과 프로테스탄트의 차이가 드러나는데, 초등학교 이상의 상급학교 학생이나 고등학생 졸업시험을 치르는 수업생 중에 프로테스탄트의 종교를 가진 학생이 차지하는 비율이 전체 인구 중 가톨릭 종교를 가진 학생이 차지하는 비율에 비해 크게 떨어진다. 가톨릭은 비세속적 성격이 강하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프란시스코 유형의 그런 형태가 가톨릭에는 많이 강조가 되어지고 있다 하는 것이죠. 금욕이 이들의 최상이고 때문에 세상 재물에 대해 상대적으로 무관심한 태도를 보였다. 두 신앙의 차이를 비유하자면 프로테스탄트는 잘 먹으려고 노력하는 쪽이고 가톨릭은 발 뻗고 잘 자려는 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뭐 제가 굳이 왜 초기 자본가들은 프로테스탄트를 믿었을까라고 했을 때 프로테스탄트는 부와 명예 이런 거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거를 조금 더 획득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가톨릭은 상대적으로 세상의 어떤 명예, 영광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무관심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런 성격들을 어디서 찾아볼까 하다가 결국 막스 베버가 지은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을 보면 암시적으로 좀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음주의적 유형의 사랑입니다. 이제 복음주의적 유형의 사랑은 뭐 어떤 형태, Evangelical Way는 좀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뭐 이런 유형입니다. 복음주의적 유형은 프로테스탄트의 종교개혁적 전통에 서 있는 사랑의 방식입니다. 여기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되는 인물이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입니다. 바울과 어거스틴에 의해 영향을 받은 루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그의 신학 사상을 형성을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칭의의 교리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칭의의 교리입니다. 인간에게 새로운 생명을 부여해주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선포하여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는 것이 참된 사랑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복음주의적 유형은 구원받은 칭의의 교리에 근거된 새로움을 추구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결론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복음주의적 유형은 사랑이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믿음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선포 그 자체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주의적 그런 유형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독교 전통에 나타난 사랑의 고전적인 견해보다도 현대적인 이해는 뭔가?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사회복음적 유형의 사랑이 있습니다. 사회복음적 사랑은 굉장히 해방신학자들이 주장했던 유형의 사랑입니다. 해방신학적 견해로서 억압과 고통당하는 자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1차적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억압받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죠. 개인이 구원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회가 구원받는 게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것이 사회복음적 유형의 사랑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 사랑의 해방신학적 견해는 신학자 월터 라우셴부시, 침례교 신학자였고, 라인홀드 니버, 그 다음에 디트리히 본회퍼, 또 해방신학의 창시자인 페루의 구스타보 구티에레츠, 또 한국의 민중신학자들, 이런 류의 사람들이 요 사회복음적 유형의 사랑을 주장을 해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신학자 한 사람을 들라고 하면 아마 그분은 1970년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던 남미 페루의 구티에레츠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랑의 해방신학적 견해는 기독교의 복음을 사회적 측면에서 고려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가난하고 억압받는 사회의 약자에 대한 소식이에요. 그것도 좋은 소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복음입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분이 구스타프 구티에레츠입니다. 이 구티에레츠는 가톨릭 신부입니다. 그는 1970년대 이후 세계 신학계 화제가 되었던 신학으로 이른바 해방신학, Liberation Theology라고 하는 라틴 아메리카에서 시작된 이 해방신학의 아버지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는 도미니크회 신부이면서 신학자였고, 구티에레츠는 해방신학을 본격적으로 그리고 일관되게 다룬 최초의 신학자라 할 수 있습니다. 뭐 흑인 신학이라든지 여성 신학이라든지 우리 한국의 1970년 80년대에 일어났던 민중신학도 직간접적으로 이 해방신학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리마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 억압받는 사람들과 많은 시간 함께하는 삶을 살았던 신부였습니다. 그는 현재 미국 노틀댐 대학교의 석좌 교수로 지금 와 계십니다. 그는 나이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사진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이게 노틀댐 대학입니다. 지금 구티에레츠가 여기에 좀 있기 때문에 오래전에 제가 요 노틀댐 대학을 방문한 겁니다. 여기 보이는 뒤에 노틀댐 대학의 상징이 실제 골드로 되어 있는데 그 금입니다. 뭐 순금은 아니겠지만 금으로 지어졌고, 금으로 지어진 이유가 역사적으로 저 돔이 한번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나고 난 이후에 가톨릭의 모든 성도들이 십시일반으로 돈을 내고 기부한 걸로 해서 이 금으로 이렇게 더 이상 타지 말라고 세워진 그 건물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거는 도서관이고 오른쪽에 보이는 여러 이제 노틀댐 대학의 건물들입니다.
1871년에 세워진 학교가 노틀댐 대학입니다. 여기가 성당이죠. 성당이고 제가 오른쪽에 들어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미사 시간이 좀 정해져서 들어갈 수 있는 시간과 또 뭐 이런 게 시간이 조금 있더군요. 오래전에 제가 해방신학자 구티에레츠와 함께 예일대학에서 모임이 있었을 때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왼쪽에 보이면 구티에레츠입니다. 구티에레츠의 첫인상은 굉장히 키가 작다라고 하는 거고, 마치 조금 좋지 않은 표현을 하자면 풍뎅이처럼 중간 부분이 이제 둥글다라고 하는 그런 인상을 제가 좀 받았던 인물입니다. 이런 분이 어떻게 세계 신학을 좀 이끌었을까, 그런 뭐 생각도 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좀 사진이 잘 나왔는데, 여기 왼쪽에 보이는 분은 출판을 이끄는 그런 편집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오래전에 아마 2007년도에, 2006년인가 7년도에 제가 찍었던 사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수업은 요 이 강의는 여기서, 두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조금 있다가 좀 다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